안녕하세요. 주식 전하는 남자입니다. 오늘 한마디로 요약이 됩니다. 블랙 먼데이. 주식을 하면 안 되는 날. 삼성전자가 이렇게 빠져도 야 세상에 뭔 일이냐 이 말이 나올 텐데 지금 코스피가 팔 점 칠 퍼센트가 빠졌어요. 개별 종목들 지금 다 파랗게 질렸죠. 이 정도면 내 주식 괜찮냐가 아니라 우리나라 망하는 거 아니냐 이 정도의 충격인데 뭐 어디 전쟁 났나, 진짜로 전쟁 직전입니다. 사월에 이미 서로 미사일 쏘고 드론 공격 주고받았던 이스라엘, 이란, 지금 다시 전쟁 초읽기입니다. 먼저 이스라엘의 적 하마스, 그 지도자가 이란 수도에서 폭탄 테러로 사망을 했죠. 그래서 이란 빠르면 오늘 보복 공격 들어간다고 하고 이스라엘은 본인들이 선제 타격하겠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지금 중동의 다른 국가들이나 미국의 중재도 안 듣고 있습니다. 이 전쟁 긴장감 때문에 미국 채권, 나스닥 전부 얼어붙고 있는데 지금 미국의 고용 지표까지 안 좋습니다. 금요일 발표 나왔는데 실업률이 사 점 삼 퍼센트, 그 중에서도 경기 상황을 나타내는 계약직, 임시직 이렇게 고용 탄력성이 높은 직군에서 실업률이 크게 증가했기 때문에 지금 미국이 생각 이상의 경기 침체에 빠진 것 같다. 금리 인하는 타이밍 놓친 것 같다. 그래서 나스닥도 오늘 사백십칠 포인트 이 점 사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그럼 그 돈들 다 어디로 갔냐? 기본 공식이죠. 금, 엔화. 전통적인 안전자산에 몰리고 있습니다. 팔백 원대 중반이던 엔화가 지금 구백육십 원, 천 원대 눈앞이고 지금 금도 십일만 원대 직전입니다. 이게 다 주식시장, 채권시장에서 빠져나간 자본이죠. 코스피는 장중에 이백삼십 포인트 하락. 이게 역대 최대 낙폭이에요. 거래 일시정지, 서킷 브레이커까지 나왔습니다. 삼성전자도 같은 수준으로 빠졌죠. 십 점 삼 퍼센트, 칠만 천사백 원. 손절가 뚫렸다, 청산하겠다 하시는 분들 절대 말리지 않겠습니다. 지금 한번 잃는 게 중요하지 않잖아요. 앞으로 계속 하실 주식 투자 기준대로 잘 하시는 게 중요하죠. 그런데 야, 저번 주에 팔만 전자였는데 이거 단기 저점 아니냐? 이거 바로 반등 나오지 않을까? 지금 살까 하신다면은 제가 그거는 뜯어 말릴게요. 싸서 매수하는 게 아니라 올라갈 거라는 이유가 있어야 주식 매수를 하는 건데 지금 실제로 전쟁이 날지 아닐지, 미국이 금리 인하를 두 번 할지 세 번 할지, 지금의 시장 공포가 어디까지 언제까지 이어질지 예측이 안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지금은 수익 극대화가 아니라 관망이 답인 거죠. 이럴 때일수록 지금 뭐 해야 되지, 뭐 사야 되지 하고 서두르는 게 아니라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 시장의 미래가 어떻게 될까, 우리나라 어떻게 될까, 이거를 각자 연구하셔야 됩니다. 우리 대한민국 내수 시장은 계속 축소가 되고 결국에 이제 수출 기업들만 살아남을 건데, 거기서 현재 시장 점유율 성장 가능성, 이익률, 그리고 국책사업, 이 모든 부분에서 조건 충족되는 게 반도체예요. 지금 대한민국 이십 대, 삼십 대 결혼을 안 해서 출산을 못해서 대한민국의 장기 전망도 좋지가 않죠. 그 와중에 원화 가치는 점점 떨어지고 그래서 물가는 점점 오르고, 근데 반대로 내가 일해서 돈 벌 수 있는 시간은 하루하루 없어지고 있죠. 국민연금도 고갈 예정입니다. 내가, 우리가 이런 상황 바꿀 수 있나요? 못 바꿉니다. 나라 돌아가는 거 보세요. 누구 뽑아줄 사람도 없어요. 정말 대한민국 큰일 났다. 근데 맘대로 가라고 두고 진짜 내가 내 살 길 찾아야 되는 거예요. 돈은 지금 불려놔야 됩니다. 운으로 벼락부자가 되는 그런 거 아니면 내 능력으로 내가 부자가 될 수 있는 기회가 정말 이제 얼마 남지 않았어요. 십 년 뒤, 이십 년 뒤가 되면 더 안 됩니다. 애를 안 낳잖아요. 한국인 인재가 점점 줄고 있잖아요. 노동력이 없잖아요. 당연히 기업들 외국으로 다 빠져나가는데 성장할 수 있는 국내 회사가 남지 않죠. 지금 내가 수입이 있을 때 이 코스피, 코스닥이 그래도 아직은 오를 여지가 남아있을 때 지금 벌어놔야 세상 다 망해도 그래도 나만, 내 가족만, 내 집에서 삼시세끼 먹으면서 노후를 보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주식, 그 중에서도 반도체 주식 집중하셔야 되는 거예요. 이 반도체 중에서 일 년 만에 세 배를 상승한 에스케이하이닉스, 일 년 동안 열 배 상승한 한미반도체 공통점이 있죠. 엔비디아의 수혜주입니다. 엔비디아는 에이아이 테마로 올라갔죠. 이십이 년 챗지피티가 부각되면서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애플 이 모든 글로벌 기업들이 에이아이 개발에 사활을 걸고 있는데 여기에 압도적인 성능을 보여주는 이 엔비디아의 칩, 지금 독점 공급을 하고 있는 거죠. 이 에이아이 테마의 헤게모니를 엔비디아가 꽉 잡으니까 이런 말도 안 되는 성장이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이천이십사 년 세계에서 가장 주목하는 이슈가 뭐냐? 올해 십일월 오일 미국 대선, 앞으로 최소 오 년 어떤 테마가, 어떤 기업이 지금의 엔비디아처럼 시장을 주도할 수 있느냐, 열 배 상승, 백 배 상승이 나오느냐가 결정이 나는 건데요. 미국을 다시 위대하게 만들겠다는 트럼프, 바로 중국의 제조업을 꺾어버리고 미국 본토의 제조업을 다시 키우겠다는 거예요. 그럼 바이든은 그 반대냐? 아니죠. 양쪽 모두 동의하는 게 있습니다. 반도체 산업에 보조금을 투입해서 중국, 대만, 한국에 대항을 해서 에이아이 시대에 가장 중요한 국가 전략 사업 반도체에서, 그러니까 현재 주도 기업인 엔비디아, 티에스엠씨, 하이닉스, 삼성전자 얘네로부터 다시 주도권을 잡아오겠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트럼프, 바이든 어느 쪽이 당선되더라도 이 미국의 보조금 지원을 통해서 이십삼 년부터 이십사 년까지의 엔비디아처럼 정말 눈부신 성장이 예정되어 있는, 즉 제이의 엔비디아가 될 기업이 있습니다.
이 기업입니다. 이 제이의 엔비디아에 수주계약 체결이 돼 있고 납품을 하고 있는 국내 업체가 있습니다. 이 내용이 국내에서는 아직 부각이 되지 않았어요. 그런데 이제 미국 대선 끝나고 내년 초에 공시, 실적 발표까지 나왔을 때 그때 비로소 이슈가 될 이제 제이의 한미반도체, 최소 사 년, 오 년 가늠도 안 되는 성장을 보여줄 이 미국 대선의 수혜주가 있습니다. 이미 오르고 있어서 이십 퍼센트 정도 저는 수익권이긴 해요. 근데 저는 지금 팔 생각이 없습니다. 한미반도체, 하이닉스, 엔비디아 이 기업들이 이 년 동안 이런 엄청난 성장을 보여준 것처럼, 그리고 앞으로 더 올라갈 것처럼 이 종목 미국 대선 그리고 반도체 두 개 테마에 걸쳐서 최소 사 년, 오 년 이상 이 이상의 성장이 나와줄 거라고 저는 확신하기 때문에 내년 여름쯤에는 이 종목 주식을 하지 않는 사람도 이름을 다 아는 그런 회사가 될 거예요. 그때 뉴스로 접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이 종목 매수하실 수 있는 분, 내년 일 분기 지나고 이십사 년도 공시가 나오기 전까지 이걸 알고 미리 사실 수 있는 분들 그냥 드리겠습니다. 금전 요구 안 합니다. 커피 한 잔도 제가 안 받을 거예요. 저 제 돈으로 사 먹을 수 있어요. 정말 대가 하나도 없이 이거 그냥 알려드릴 거예요. 어차피 저는 많이 사놨거든요. 대신에 좋자고 알려드렸는데 이거 이용해서 유료 정보로 다시 팔아먹는 업자들, 투자 사기꾼들, 제가 이런 사람들한테는 정말 십 원 한 장도 나눠주기가 싫기 때문에 문자 하나만 남겨주시면 이상한 번호인지 제가 조회 한 번만 해보고 업자가 아니라 구독자님인 거 확인되면 그때 바로 드릴게요. 공일공 팔이공사 팔이팔오 이게 뭐예요? 빨리 좀 사, 빨리 팔어. 여기로 주전자, 주식 전하는 남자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영상에 댓글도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 빠르게 해드릴 수 있고요. 이십사 년 엔비디아 한미반도체였고 이십오 년 이 종목이 삼십 배 그 이상 갈 겁니다. 지금 준비하셔야 이런 수익 가져가는 거예요.